자, 이천이십 년 삼월 학평 현대시 봅니다. 준비됐습니까?
예.
자, 보기가 있으니까 보기를 먼저 봅시다. 보기 보자. 상훈아 시작.
몇 번이요?
사십오 번에 보기가 있잖아 임마.
가와 나는 모두 대상의 부재에 관한 화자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
슬래시. 시적 상황이 대상의 부재라네요. 그죠? 그 대상이 긍정적인데 부재, 옆에 없어. 그럼 어떤 감정이 들지?
슬픔. 쓸쓸한 것
대상이 부재할 때 화자의 정서는 뭐라 그랬니?
그리움.
그리움. 맞아요? 봅시다. 첫 번째 작품. 첫 번째 작품. 보영아, 지연이.
한용운.
어떤 사람이지?
시인입니다.
그래, 시인이고 또
도, 독립운동가?
독립운동가이기도 했고 또
음,
승려이기도 했던. 맞아? 맞아? 한용운의 시에 등장하는 시적 대상은 누구예요?
달.
지금 이 시에서는 당신,
음,
님의 침묵에서는 님, 맞아요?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시적 상황은 대상의 존재, 부재?
부재.
부재. 부재하는 대상에 대한 화자의 정서는 그리움.
그리움.
맞아? 됐어? 그러면 이 님은, 당신은 누구신데? 당신은 누구셔? 당신은 누구셔?
와이프.
와이프? 선임도 결혼하나?
미쳤나 진짜.
그러면
한용운은요, 자기 자신의 시에 나오는 시적 대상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기룬 것은 다 님이다. 이해갑니까?
아니요.
기룬 것은 다 님이다 그랬대요.
기.
기룬 것. 여기 있네.
기름.
기루었습니다. 무슨 뜻이래요?
그리워.
그리웠습니다.
그리웠습니다. 그럼 기루는 무슨 뜻이에요? 그리움. 그리운 것은 다 님이다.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됐습니까?
음,
시인 한용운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 님은 사랑하는 사람, 승려 한용운의 입장에서 본다면
부처.
부처님, 종교적 절대자, 뭐 종교적인 진리,
음,
중생들 뭐 이럴 수 있을 거고요. 그죠? 독립운동가 한용운의 입장에서 본다면 당신은
광복.
조국,
어,
그지? 뭐 광복, 광복을 맞이한 조국이 아니면 사랑하지 않을 거야? 그냥 조국.
음.
일제의 핍박을 받든 그렇지 않든 조국. 이해갑니까? 물론 일제의 핍박에서 벗어나기를 원했겠죠. 혹은 우리 민족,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됐습니까?
예.
보기를 좀 더 볼게요.
가의 화자는 부재하는 대상과 재회하기를 소망하여 자연물을 매개로 대상과의 합일을 바란다.
어? 나왔네. 그럼 주제. 화자의 정서 및 태도가 주제잖아. 그지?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가시의 주제, 가시가 한용운의 달을 보며죠. 달을 보며라는 시의 주제는 대상과의 합일, 하나 되는 거, 혹은 재회, 여기에 대한 소망이다 라고 보기에 이미 나와 있네요. 그죠? 됐습니까?
예.
국에서 제일 중요한 주제 파악했으면 끝나는 거지 뭐.
음.
그지?
예.
그러면 작품을 한번 읽어봅시다. 한용운의 달을 보며 읽어보자. 민준아.
달은 밝고 당신이 하도 그리웠습니다.
그리웠습니다. 정서의 직접적 표출.
자던 옷을 고쳐 입고
누가? 내가.
뜰에 나와 퍼지르고 앉아서 달을 한참 보았습니다.
왜? 당신이 그리워서.
달은 차차차 당신의 얼굴이 되더니 넓은 이마, 둥근 코, 아름다운 수염이 역력히 보입니다.
어, 목소리 좋아. 지금 여기 찍고 있어. 달이 당신의 얼굴이 된대요.
의식하네.
아, 당신의 얼굴이 달이기에 나 얼굴.
뭔 소리 하노 임마. 달은 역력히 보입니다. 간 해에는, 지나간 해에는, 현재 과거?
과거.
과거. 과거면 동그라미야 세모야?
세모.
동그라미야. 왜? 현재가 당신이 옆에 없는 거고 과거에는 함께 있었겠지. 이해갑니까? 그래서 간해는 동그라미입니다. 간해에는 당신의 얼굴이 달로 보이더니 오늘 밤 세모, 오늘 밤에는 달이 당신의 얼굴이 됩니다. 이해가니? 그러니까 과거에는 내 앞에 당신이 있었어. 그 당신의 얼굴이 달처럼 보였다고. 이해가니? 근데 지금은 당신 내 옆에 있니 없니? 없어. 그지? 그러니까 달을 보면서 당신을 떠올려야 되는 거지.
음.
표현상의 특징, 과거와 현재의 대비. 저거. 됐습니까?
예.
계속.
당신의 얼굴이 달이기에 나의 얼굴도 달이 되었습니다.
크, 얼마나 사랑하면, 그지? 사랑하면 원래 닮아. 맞아?
맞습니다.
쌤 와이프 봤어? 쌤 닮았어, 안 닮았어? 닮았잖아, 사랑하니까. 닮아서 예뻐, 안 예뻐?
음, 예뻐요.
얼마만큼?
선생님.
하늘만큼, 달만큼. 맞아?
예.
나의 얼굴도 달이 되었습니다. 나의 얼굴은
금은달이 될 줄을 당신이 아십니까?
된 줄을. 아, 영탄법. 당신의 얼굴이 달이기에 나의 얼굴도 달이 되었습니다. 동일한 통사구조가 동일한 문장이 반복되고 있네요. 그죠?
음,
운율 형성, 주제 강조. 됐습니까?
예.
됐습니까?
예.
한용운의 달을 보며 였습니다. 화자가 달을 보며 누굴 떠올리는 거예요? 당신. 그리고 이 당신을 만나고 싶어한다라는 거죠. 당신과 다시 한번 함께 있고 싶다라는 얘기죠. 됐습니까? 한용운의 달을 보며였습니다. 그 다음 시로 가보죠. 지민아, 지연이
박남준.
어떤 사람이야?
시인.
음, 어떤 시를 썼는데? 어떤 시를 썼는데? 이사, 악양. 제목의 의미?
없습니다.
제목이 왜 의미가 없어, 이 새끼야? 아, 새끼야, 취소. 제목이 왜 의미가 없겠습니까? 제목의 의미, 악양으로 이사함, 이런 뜻이겠죠. 됐습니까? 보기 한번 봅시다, 상훈아.
나의 화자는 부재하는 대상의 빈자리를 느끼며 살아가는 가운데 자연물 간의 합일을 부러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아, 그러니까 이 시 역시 한용운의 시와 마찬가지로 시적 대상은 옆에 없고요. 이러한 상황에서 화자는 시적 대상의 빈자리를 느끼면서 살아간다. 그럼 좀 쓸쓸해하겠네요. 그죠? 쓸쓸해하면서 화자는 옆자리가 비어있는데 자연물은 서로 합의를 한대요. 자연물 간의 합의가 일어난대요. 그죠? 해서 자연물을 뭐 한대요? 부러워한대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 시 역시 부재하는 대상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노래하고 있는 시인가 보네요. 이해갑니까? 그 부재하는 대상이 누굴까? 화자와는 다르게 함께 있는 이 자연물은 무엇일까? 이거 생각해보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러면 한번 봅시다. 박남준의 이사 악양 읽어볼게요. 지민아.
결국 나는
결국 어쩔 수 없이 가고 싶어 한 게 아니야. 결국
남쪽 악양 방면으로 길을 꺾었다.
누가 내가
하루 종일 해가 들었다.
하루 종일 해가 들었다.
밥을 짓고 국 끓이며
누가 내가. 나는 남자야 여자야?
남자.
어? 그 남자가 밥하고 국 끓이고 괜찮아? 왜 남자가 하지? 뭐 나도 남자지만 요리하는 거 좋아합니다. 밥을 짓고 국 끓이며 어쩌다
생선 한 토막의 비린내를 구웠으나
비린내를 굽다. 낯설게 하기. 이해가니? 생선을 구웠다는 얘기죠. 비린내를 구웠으나 생선을 구웠으나
밥상머리 맞은편 내 뼈를 발라 살점 얹어줄 사람이.
아! 밥상머리 맞은편에서 내 뼈를 발라 살을 탁 요 숟가락에다가 딱 얹어줄 사람 누구겠니?
와이프.
아, 그런가 봐. 그럼 시적 대상이 화자의 아내인가 봐.
사랑.
그 사람의 늘 비어있던 자리. 그러니까 아내가 내 옆에 없었던 기간이 꽤 오래됐나 봅니다. 그죠? 늘 비어있던 자리는 달라지지 않았다.
이따금 아직도 낯선 아랫마을 밤 개가 컹컹거리며 그 부재의 이유를 묻기도 했다.
그러니까 걔가 쾅쾅 멍멍 거리는데 네 와이프 어디 갔어? 뭐 이런 소리로 들리나 봅니다. 그죠? 어. 그 개가 이유를 묻기도 했다.
별들과 산마을의 불빛들은 결코 나뉠 수 없는 우주의 경계로 인해 밤마다 한 몸이 되고는 했다.
누구는 밤마다 한 몸이 되었다고요? 별들과 산마을의 별빛, 별들과 산마을의 뭐? 불빛. 별들과 불빛은요, 밤마다 한 몸이 되는데 나는 밤에 나와 한 몸이 될 아내가 옆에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밤마다 함께하는 별들과 불빛은요, 화자에게 있어서는 부러움의 대상이겠죠. 이해갑니까? 화자에게 있어서는 부러움의 대상이겠지.
부럽기도 했다.
어, 직접적으로 나오네요. 정서의 직접적 표출. 해가 바뀔수록
검던 머리 더욱 희끗거리고 희끗거리며
희끗거리고로 끝났다가 희끗거리며로 시작하네요. 무슨 법?
대꾸.
연쇄법. 꼬리에 꼬리를 무는 표현. 앞 구절의 끝부분을 다음 구절의 처음 부분에 다시 사용하는 방법. 맞아요? 희끗거리고 희끗거리며 날리는 눈발을 봐도
점점 무심해졌다.
누가? 내가. 왜? 옛날에는 무심했어, 안 무심했어?
안무심.
안 무심했어. 지금은 왜 무심해졌지? 시간이 약이거든. 죽고 못 살 것 같아도, 못 보면 죽을 것 같아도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나봐요. 무심해지죠. 적어라. 시간의 흐름에 따라 화자의 감정이 변함. 시간이 흐르니까 무심해졌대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화자의 감정이 변한 것을 알 수가 있죠. 겨울바람이
처마 끝을 풀썩 뒤흔들다 간다.
간다. 현재 시제 현장감. 풀썩 뒤흔들다 간다. 뭐가? 바람이.
아침이 드는 창을 비워두는 것은 옛 버릇이나 무덤을 앞둔 여우들이 그러했듯이.
무덤을 앞둔 여우들이 어떻게 했는데요?
자기 고향을 향해.
그렇지. 자기가 태어난 언덕 쪽으로 대가리를 이렇게 두고 죽었대지. 그지? 사자성어로 수, 구, 초, 심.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의미하는 한자성어입니다. 됐습니까? 여우가 그렇게 고향을 그리워했듯이 나 또한 여우와 마찬가지로. 그렇다면 여우는 적어라. 화자와 동일시되는 대상이네요. 그죠? 나 또한 여우와 마찬가지로 북쪽 그리운 창을 향해 머리를 눕히고 길고 먼 꿈길을 청한다. 됐습니까?
예.
됐습니까? 앞부분은 아내에 대한 그리움이 나오고요. 그죠? 맞아요? 뒷부분에 가서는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나오네요. 그죠? 맞아요? 아내에 대한 그리움은 점차 묻어져 가고요. 그죠? 주제. 결국 악양으로 길을 떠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떠나는 마음. 느껴집니까?
예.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떠나는 마음과 부재하는, 옆에 없는 대상인, 아마도 아내 같아요. 그죠? 부재하는 대상에 대한 그리움.
됐습니까? 됐습니까?
예.
아까 시간의 흐름에 따라 화자의 감정 변화가 드러난다. 점점 무심해졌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를 아내를 그리워하는 마음이 점점 무심해졌다라는 식으로 얼핏 얘기한 것 같아서 그건 취소할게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그지? 아내에 대한 그리움이 사라진 건 아닌 것 같고요. 그건 아니고 다시 한번 봤더니 눈발을 봐도 점점 무심해졌다 그랬으니까 이 자연의 변화에 대해서 점점 무심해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내를 그리워하는 마음이 점점 무심해졌다가 무심해져 갔다라고 해석하려니까 얘가 너무 나쁜 사람 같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됐습니까?
예.
됐습니까?
그.
박남준의 이사 악양, 화자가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등지고 악양으로 이사가면서 부재하는 아내를 떠올리고 그 아내를 그리워하고 그리고 떠날 수밖에 없었던 고향을 그리워하는 그런 내용의 시로 정리합시다. 됐습니까?
예.
아, 문제도 풀어볼까요?
음.
문제는 요거 끄고 풀까?